네, 안녕하세요. 다육이 농장 이화랜드입니다. 새로 들어온 아이를 먼저 소개합니다. 선목금으로 어, 새로 들어온 아이입니다. 얼마나 이렇게 예쁠까요? 프릴감이 있는데 설화금도 프릴감이 있다고 말씀드렸는데 그 아이는 약간 꽃자주가 진한 색상, 그리고 이 선목금은 이렇게 밝고 맑은 색상인데 특이한 게 있습니다. 옛날 같으면 노, 다노또예요. 육만 원짜리가 사만 원으로 삼십삼 퍼센트 할인을 하나 이렇게 쌩얼 같은 아이가 하나씩 다 붙여 있어요. 어머 세상에, 예전에는 이렇게 자 쌩얼 하나, 금 하나 이렇게 붙여 있으면 얼마요? 부르는 게 가격이었답니다. 그래서 얘는 쌩얼 안 붙은 거 달라 그러시면 다른 품종을 하세요. <laughs> 없어요, 없어요. 어머 세상에, 옛날 같으면, 옛날도 아니죠. 불과 내가 이, 삼 년 전만 해도 이렇게 쌩얼 붙은 거 하나 딱 있다 그러면 부르는 게 가격이었어요. 자, 이 쌩얼은 아니고 금이 살짝 다르죠. 입장이 다릅니다. 약간 이렇게 프릴감이 있고 색감이 밝은 반면에 약간 색감이 좀 진하고 입장이 약간 넓고 그렇죠. 너부대대. <laughs> 자, 이거 봐봐요. 다시. 자, 같은 나무에 이렇게 있어요. 같은 나무에. 제가 예전에 국민다육이가 하나 같은 나무에 어, 저 쌩얼과 금이 공존해서 내가 그걸 수십만 원을 주고 엄마엄마엄마 했어요. 세상에. 자, 요런 아이가 금이고 금이 살짝 쌩얼에 가까운 금인데 요런 아이는 한번 품어볼 만합니다. 선목금은 다 특이한 아이예요. 자, 육만 원짜리가 사만 원으로 제가 소개합니다. 삼십삼 퍼센트 대짜예요. 어, 저희가 그 작년 팔월부터 판매했었어요. 품목별로 하지 않은 품목도 있지만 평균적으로 소개를 다 했었습니다. 그 다음에 이 아이는 메듀샤 육만 원짜리가 사만 원. 어휴 세상에, 메듀사 육만 원짜리가 사만 원입니다. 어머 제가 요렇게 로젯이 굉장히 작아지면서 색감이 훨씬 더 선명해집니다. 육만 원짜리가 사만 원 어, 할인합니다. 자, 그리고 제가 요 아이 둘을 한 번만 보여드릴게요. 자, 요 아이는 제가 그 저녁노을이라고 판매했었던 아이 중에 에, 에, 한 아이예요. 굉장히 멋스럽습니까? 저녁노을이라는 아이인데 요 아이는 어, 이렇게 식재되어 있어요. 삼만 육천 원짜리 도엔도분에. 어, 요 아이는 원통형 도엔도분이고 여기는 주물 어, 도엔도분이에요. 자, 두 개를 보면 요 아이는 어, 샤넬 대자를 제가 식재. 아이고, 야도 이제 내 거 묵은 아이 대가네. 샤넬 대자 사만 오천 원짜리 예, 식재되었고 화분은 삼만 육천 원. 요 아이는 어, 저녁노을이라고 제가 십오만 원짜리 칠만 오천 원에 할인했습니다. 그래서 어, 오십 퍼센트 할인해서 판매했습니다. 자, 이렇게 두 개의 선물로 가장 많이 판매했어요. 우리 농장에서.
아유, 나는 그쵸. 다 대부분 우리 아드님 같이 오거나 따님 같이 오거나 며느님이 사주시는 분은 제가 부럽다는 생각을 했습니다. 자, 요즘에 저는 어떻게 현금으로 달라 이렇게 하니까 참, 어, 어떻게 보면 같이 농장에 와서 고르는 자부를 볼 때 굉장히 부럽더라고요. 자, 그 다음에 블랙캐시미어는 지금 요 아이는 십오만 원인데 철화와 쌩얼이 이렇게 같이 붙여 있습니다. 블랙캐시미어. 그리고 저희는 오십만 원대가 블랙캐시미어가 있습니다. 구경코자 하시면 놀러 오시고 구경 오시고 힐링하러 오시기 바랍니다. 그 다음에 이 여신철화는 많이, 많이 빠졌어요. 자, 여신철화는 팔만 원짜리가 삼십 퍼센트 할인해서 오만 오천 원. 통판이에요. 어, 제가 여신철화 소개할 때마다 합니다. 우리가 수입을 직접 해서 일 차 선별만 들어왔고 이제 이 차, 삼 차는 뿌리가 내려서 유통할 예정이에요. 그래서 아직도 뿌리가 덜 내렸다는 뜻이기도 합니다. 들어온 지가 얼마 안 됐어요. 아이고, 이런 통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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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통판. 아, 하나 구경하고 갈까요? 자, 구독자님들 지루해요? 어머 세상에, 다육이집에 와서 지루하다는 사람 처음 봤네. <laughs> 자, 요 아이가 할로윈인데 두 아이예요. 제가 십구 년, 이십 년도 정도에 구매했던 것 같아요. 어머, 지 거는 얼굴이 왜 이렇게 많냐면 <laughs> 철화가 풀려서 그래요. 자, 요렇게 통판, 통판, 통판. 통판이에요. 자, 그래서 철화는, 다육이는 대부분 잘 구매하시면 철화는 이렇게 생얼로 다 풀려요. 얼마나 예뻐요. 제가 만져보라고 합니다. 아유 세상에, 독, 바위, 울산 바위만큼이나 독댕아리 같습니다. 어머, 여기 한 번만 다시 볼까요? 이렇게 이쁜데 요 아이는 저녁 노을입니다. 저녁 노을. 세상에 칠만 오천 원이에요. 십오만 원짜리가 오십 퍼센트 할인해서 칠만 오천 원이고, 어, 삼만 육천 원 분에 식재되어 있고, 요 아이는, 어, 사, 샤넬 대자. 자, 위에부터 갑니다. 샤넬 달러 샤랄랄랄랄랄랄랄라. 예, 주물분 삼만 육천 원에 식재했습니다. 두 개 선물하시겠다고요? 그러면 제가 <laughs> 계산해서 보내드릴게요. 아유, 합산해야지. 어머, 아이고 세상에, 시집 안 갔으면 좋겠네. 시집 갈래? 어우, 왜냐면 제가, 예, 간혹 그런 아이가 있어요. 아유, 시집 가지 말고 나랑 살자. 그러면 어떻게 해요? 얼른 시집 가더라고요. 아유, 자, 선목금 소개 한 번만 더 해요. 이렇게 프릴감이 있습니다. 선목금. 요렇게 프릴감이 있습니다. 대단히 <gasps> 이뻐요, 이뻐요. 자, 그 다음에 작은 거 잠시 소개하고 갈까요? 요, 이 작은 사이즈는 저희가 따로 영상에 올려드리잖아요. 그런데 이렇게 심어보니까 너무 예뻐요.
어, 화분은 파크분 삼 번 만 삼천 원짜리예요. 약간, 어, 높이가 십이 센티미터니까 높이가 있는 화분입니다. 색상은 종류별로 일곱 가지 색상이 있습니다. 파크분 삼 번으로 식재해달라 하시면 돼요. 조금 기다리세요. 자, 어, 핑크 마녀 소자 만 이천 원이잖아요. 기다리면 이렇게 돼요. 어, 기다리면 이렇게 됩니다. 이, 기다리면, 아유 세상에. 어, 핑크 마녀 소자 기다리면 이렇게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이 아이는 흑사금. 제가 작년 팔월 달에 흑사금을 육만 원, 팔만 원대 판매한 기억이 납니다. 지금요? 아이고 만 원, 만 원, 만 원 이렇게 이렇게 나옵니다. 이렇게 나옵니다. 그래서 자연군생이에요. 어, 자, 그리고 이 흑사금은 식재 하니까 얼마나 이뻐요. 그 다음에 요 마리드는, 예, 마리드는 진짜 이뻐요. 자, 이 마리드는 만 이천 원짜리가 만 원인데 요렇게 요렇게. 어, 마리드, 어머, 아까 전옥노을이랑 그 봐요. 얘네도 다 법사 종류라서, 어, 비슷비슷해 보이나 영자하고 순자하고 이름이 비슷하다고 얼굴도 비슷한가요? 아유, 그러게요. 이름으로 비교해서는 안 됐지만, 어, 비슷하다고 다육이도 비슷한 건 아닙니다. 자, 그 다음에 선라이즈. 어머, 여긴 없어요? 만 이천 원짜리 세 포트를 합식했어요. 어, 늘 선라이즈가 문제죠. 예, 아유, 뽑아서 이놈 달라. <laughs> 저놈 달라. 자, 선라이즈는 세 포트 합식하고 도엔도분 이만 칠천 원에 식재했습니다. 어, 식재 후 배송 가능해서, 어, 식재되어 있는 아이는 지정을 해서 이 화분 그대로 보내달라고 하는 거는 가능하나 뽑아서 얘만 달라고 그러면 제가 답을 안 합니다. <laughs> 어, 여러분 계셨죠? 예, 답을 왜 안 주냐. 답답하게 사람이 되면 되고 안 되면 안 되지. 그냥 안 합니다. 예, 미안해서. 미안해서 안 합니다. 자, 선라이즈 얘는, 어, 만 이천 원짜리 세 포트 합식입니다. 자, 그 다음에, 어, 자, 요 아이는 그 흑금강 금인데 어느 분이 이렇게 표현을 해요. 나는 검정색이 가까운 건 싫다 이렇게 하셔요. 흑금강금인데 그러면 요런 톤을 말하는 거죠. 어, 요런 톤이 있고 그리고 요런 톤이 있습니다. 요런 톤. 어, 자, 흑금강금 삼만 원짜리가 이만 사천 원으로 이십 퍼센트 할인합니다. 검정이라고 하면 이렇게 이렇게 <laughs> 이렇게. <laughs> 자, 요 엄마 하나, 하나에서 이렇게 얼굴이 다른 아이들이 쫘라락 나왔습니다. 자, 그리고 제가 얘는, 어, 민공방분 사만 원짜리에 식재했는데, 어, 두 개를 합식했어요. 그랬더니 이렇게 쌩얼이 있고 금이 있고, 그죠? 쌩얼과 금을 구분하시겠죠? 어떻게 저렇게 검 <laughs> 시커먼 아가가 나왔을까? 자, 어, 요 화분에 두 포트 식재했어요. 사만 원짜리 화분에 두 포트 식재한 건, 어, 배송이 가능합니다. 자, 그 다음에 요 아이.
제가 칭청이라고 중국 발음이 너무 어려워서 썬로즈로 유통합니다. 썬 칭청, 예, 어린 소녀, 소녀시대 같은 아이를 칭청이라고 한다고 하는데 요 아이가 칭청으로 들어왔으나 제가 썬로즈로, 어, 어머 이 가격이 없어요? 어, 삼만 원짜리가 이십 퍼센트 할인해서 이만 사천 원. 어, 그 핑크 마녀 저희가 오십 퍼센트 하는데, 아, 그 아이하고는 다릅니다. 어머, 그 아이하고는 다릅니다. <laughs> 자, 핑크 마녀 오십 퍼센트 할인품은 여기 있네요. 한번 그래도 자, 요 아이가 핑크 마녀 오십 퍼센트 할인, 육만 원짜리가 삼만 원. 핑크 마녀 오십 퍼센트 할인합니다. 요 화분은 도엔도 원형분에 식재했는데 이렇게 배송 원하시는 분이 많으세요. 아, 도엔도 어, 화분에, 어, 이만 원짜리 원형분에, 어, 삼만 원짜리 식재해달라 그러니까 택배비는 내가 내고, 어머 세상에. <laughs> 택배비는 내가 내고 택배 쏴드립니다. 자, 핑크마녀 중짜는 육만 원짜리가 삼만 원으로 할인합니다. 어, 육만 원 가격은 제가 작년 팔월 달에 팔았던 가격입니다. 자, 그 다음에 음, 어휴 세상에, 얘 한번 보고 가요. 얘는 브라운 엔젤 대자예요. 브라운 엔젤 대자 십만 원짜리가 팔만 원인데요. 진짜 이렇게 잘 키울 수가 있, 없어요. 아유, 기가 막히게 잘 키웠어요. 다져지면서 두께는 두꺼우면서 본연의 원하는 색감이 나왔다는 뜻이죠. 브라운 엔젤 대자 십만 원짜리가 팔만 원. 어, 대자는 제가, 어, 가급적 이렇게 분을 따로 쓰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요 아이 정말 이쁘죠? 아유 세상에, 봤어요? 니카금 군생인데 삼, 삼만 원짜리가 이십 퍼센트 할인해서 이만 사천 원 드려요. 니카금 군생은 색감이 이렇게 이쁩니다. 그리고 로젯 크기가 크지 않으면서 로젯 크기가 작지 않으면서 색감이 진하지 않으면서 색감이 연하지 않으면서 <laughs> 니카금 군생 육만 원짜리가 삼만, 어머 아까 잘못 말했어요? 니카금 육만 원짜리가 삼만 원으로 할인합니다. 어, 야도 잘못 말했네. 썬로즈 육만 원짜리가 삼만 원. 어우, 얘도 잘못 큰일 날 뻔했네. 그죠? 썬로즈 육만 원짜리가 삼만 원. 그래도 계산은, 어, 어머 잘못했어요? 어머 내가 그래요. 잘못했다고 그렇게 가면 안 돼요. <laughs> 자, 왜냐면 저희가 직접 수입을 해서 전체 가격을 이렇게 합시다라고 했기 때문에 가격을 조금 더 내리고 올리고 하는 게 내 맘대로 하는 게 어려워요. 자, 썬로즈 육만 원짜리가 삼만 원 맞습니다. 니카 금군생 육만 원짜리가 삼만 원. 자, 어, 이렇게 따로 보면 아이고 야도 이쁘고 아이고 또 이렇게 보면 아마 비싼 거 아니야. 자, 같이 보면 안 비쌉니다. 다 육만 원짜리가 삼만 원으로 할인합니다. 할인합니다. 자, 그 다음에 요 아이 하나 갈게요.
세상에 할로윈 이만 원짜리인데 요, 어, 할로윈 품종은, 어, 오래전에 들어왔기 때문에 국내에서 이미 다 번식도 많이 하고 많은 번식을 하기 때문에 가격이 저렴합니다. <laughs> 할로윈 이만 원짜리. 철화가 섞였다는 거는, 어, 아까 보셨잖아요. 덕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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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쌩얼이 나올 예정입니다. 자, 그 다음에 분해 식재는 제가 영상 끝에 이렇게 보여드리잖아요. 자, 요렇게 요렇게 요 화분은 유기분 일 번 만 팔천 원이에요. 어, 그래서 나는 제 핑크 마녀 삼만 원짜리에다 유기분 만 팔천 원 그러면 택배비 사천 원에서 오만 이천 원. 어, 자, 어, 구독자님들, 어, 저도 봤어요. 이만 원대, 삼만 원대, 사만 원대, 저희는 십만 원대까지 핑크 마녀가 있는데 요렇게 자구가 나온다는 거는 묵었다는 얘기고, 나는 자구 없이 왜 왔냐? 그러면 기다리면 <laughs> 나옵니다. 어, 왜? 어, 다육이는, 어, 묵으면 자구가 나와지고 묵으면 로젯 크기가 작아집니다. 어, 그리고 사실은 뿌리가 잘 내려 있는지 저는 뿌리 없는 아이는 소개 아직 안, 안 했죠. 어, 뿌리는 제가 내려서 드려요. 뿌리는 내가 내려서 드립니다. 자, 요 아이는 썬로즈, 선라이즈, 선라이즈 아까도 봤죠? <gasps> 세상에 선라이즈가 이렇게 이쁘냐. 하, 진짜 만팔, 요거는 만 팔천 원이고 선라이즈는 만 이천 원짜리 세 포트에서 요거만 빼달라는 거는 제가 답을 안 한다고 <laughs> 했어요. 자, 그리고 제 오늘의 하이라이트, 어, 저녁 노을, 아까 붉은, 어, 진달래색 계열을 봤잖아요. 이게 저녁 노을이에요. 어, 이게 쌩얼이고요. 어, 쌩얼이 이렇게 같이 있는 게, 어, 칠, 십, 십오만 원짜리가 칠만 오천 원. 다 이뻐요. 전, 저녁 노을은 아유 안 이쁜 게 없어요. 그러나 이렇게 말하면 어떨까요? 다섯 쌍둥이를 낳았는데 어쩌면 다 성격이 다르고 입맛도 다르고 이름도 다르고, 이 저녁 노을이 아마 그거 같아요. 전부 저녁 노을이에요. 어, 다 엄마는 같으면서 엄마는 이런 엄마인데, 어, 색감이 다 이렇게, 아유 세상에 이렇게 이쁘고, 또 제가 조금 더 특이한 아이들은, 예 맞아요. 음, 그 수집하시는 분이셨나요? 나, 나 다 사갔어요. 자, 저녁 노을 십오만 원짜리가 칠만 오천 원으로 정말로 할인 많이 하지만 최고로 예쁜 아이들 구경했어요. 네, 화분에 식재된 아이는 요 아이는 샤넬 대자입니다. 사만 오천 원 판매하는 샤넬 대자. 자, 화분은, 어, 민공방분 오만 원대 화분입니다. 민공방분 오만 원대. 어, 저희 농장에 오신 분들은 대부분 이렇게 식재된 아이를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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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하고 얘하고, 어, 평균 두 개, 세 개 정도를 그냥 구매하시더라고요. 자, 요 아이는 핑크 마녀예요. 핑크 마녀. 오십 퍼센트 할인했던 아이였잖아요. 육만 원짜리가 삼만 원, 어, 핑크 마녀는 중짜입니다. 요 민공방분 화분에 식재하니까 이렇게 예쁘죠? 오요 세상에. 자, 요 화분은 마이바흐.
마이바흐예요. 마이바흐. 어우, 제가 이쁘게 세수시켜줬어요. 그리고 요 아이는 <clears throat> 음, 선라이즈. 선라이즈를 제가 개인적으로 항상 영상 담을 때마다 이렇게 말합니다. 나는 선라이즈가 개인적으로 색감이 제일 이뻐요. 이렇게 했어요. 자, 똑같이 민공방분 오만 원 화분에 식재했습니다. 그 다음에 요 아이는 <clears throat> 어, 어, 요 아이, 요 아이, 요, 요 아이, 아, 요 아이는 홍동백금이에요. 홍동백금, 홍동백금인데 화분이 프라임 공방분 칠만 이천 원짜리예요. 어, 프라임 공방분 칠만 이천 원짜리 화분이에요. 저희, 예, 맞아요. 영상은 요새 수량이 많지 않아서 못 담는데 우리 농장에 오시면 요거 외에 또 다른 화분이 있습니다. 요 화분은 하나에 칠만 이천 원이에요. 화분은 칠만 이천 원 이렇게, 어, 요 화분은 제, 예전에 제가 판매했던 화분인데, 예, 맞아요. 로젯 하나만 이렇게 심어 놨습니다. 괜찮죠? 예. 예전에 판매했던, 어, 아이. 그 다음에 이제 요 아이 둘은 <clears throat> 민공방분, 예, 맞아요. 오만 원짜리 똑같은데 핑크마녀와 어, 그리고 파이어폭스라고 하는 아이를 식재했습니다. 이렇게 두 개도 선물로 많이 합니다. 화분은 오만 원씩이고 핑크마녀는 삼만 원, 파이어폭스는 다육이만 육만 원이에요. 다육이만 육만 원입니다. 자, 그 다음에 어, 왜냐면 왜 제가 이렇게 보여드리냐면, 어, 문자로는 식재 후 배송이 작은 사이즈까지는 가능하나 이렇게 큰 사이즈는 직접 오셔서 구매를 많이 하셔요. 그래서 제가 영상으로 올려드립니다. 자, 아이고 이 세상에 이 메듀샤는 조금 얼굴이 이렇게 잦아져야 이쁘잖아요. 메듀샤 우리가 현재 사만 원에 판매하는데, 그리고 니카금 철화는 단가가 조금 있죠? 어머, 십만 원짜리가 짝대기 했어요. 팔만 원에? 예, 맞습니다. 그리고, 어, 민공방분 오만 원짜리 사각분에 심었습니다. 이쁘죠? 자, 그 다음에 요 세 아이는 같이 보내, 보여드릴게요. 어, 어, 마이바흐와 그 다음에 그 메듀샤, 그 다음에 무천이 세 가지인데 화분은 민공방분 사만 사천 원입니다. 자, 이렇게, 이렇게, 어, 이렇게 해서 제가 화분에 식재된 모습도 구독자님께 소개해 드렸어요. 에, 맞아요. 서, 요, 요새는 맞아요. 선물 많이 하신다고 그렇게 얘기하시고 특별히 신경을 더 써달라고 하시는데, 저는 정말 잘 포장하지만, 예, 맞아요. 차를 다섯 번이나 갈아타니, 어, 늘 제가 택배 차가 딱 땅땅 오라이 하는, 아유 오늘도 잘 가겠지, 이런 기도를 합니다. 자, 이렇게 해서, 어, 식재된 모습도, 어, 내가 이렇게 구경했어요.
네, 안녕하세요. 다육이 농장 이화랜드입니다. 저희 이화랜드의 입구에 들어서는 전경입니다. 구독자님들이 맨 먼저 우리 집에 방문하면 가장 먼저 해주는 얘기가 기가 막히게 잘 키운다, 야. 흙이 좋아서 그런 거야? 맞습니다. 그 쑥쑥이를 오늘 낱낱이 공개해 드리겠습니다. 자, 종이컵 보이시나요? 저 종이컵 사이즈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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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종이컵 보이잖아요. 어, 얼마나 큰 대품의 창, 얼마나 잘 달구어진 국민이 바로 쑥쑥이가 그 비법입니다. <laughs> 맞아요. 이렇게 잘 키우는 데는 흙이 좋아서 그렇다고 구독자님들께서 입소문 내주는 바로 그 쑥쑥이 흙 영상 이어가겠어요. 네, 구독자님들 다육이 보셨잖아요. 그렇게 잘 키우는 다육이는 뭐가 좋다고? 흙이 좋다고 구독자님 스스로 우리 농장에 방문하신 분들은 입소문을 다 내줍니다. 자, 흙 어떻게 만드는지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아유, 반갑습니다. 자, 어, 나는 농부다 출연하신 그 사장님 맞으신가요?
맞습니다.
어머 세상에. 자, 이렇게 나는 농부다에 출연하셔서 흙을 자랑해 주신 그 사장님이 맞습니다. 자, 흙을 어떻게 만들어요?
자, 다 이 재료는 거의 비슷한데요.
네.
어, 각 재료마다 비율이 황금 비율로 이렇게 얼- 어떻게 넣느냐에 따라서 틀립니다.
아, 제 각자의 재료는 비슷할 수 있으나 배합 비율이 가장 중요하다고 얘기하셨는데요. 자, 이렇게 열 가지 재료에 살균, 살충, 질석, 무름까지 추가해서 비벼서 어떻게 비벼요?
기계로 이렇게 기계에다 넣고 돌려주시면 되죠.
어. 어머 세상에, 우리 딸이 초창기에 고생한다고 사줬던 기계로 이렇게 비빈다 이 말이죠.
네.
자, 이렇게 비벼서 자, 짜자잔 짠짠짠 이렇게 이렇게 잘 만드는, 자, 어머 세상에, 이렇게 다육이를 잘 키우기까지는 황금 비율의 흙이 중요하답니다. 자, 그러면 제가 이 황금 비율의 흙을 한 번만, 어, 자, 베란다에서 굳히겠다 그러면 자, 쑥쑥이, 어, 그리고 소림마사. 네, 맞습니다.
네.
그 베란다에서 나는 굳혀서 다육이를 키우겠다 하시면 쑥쑥이 이 킬로그램에다 소림마사 이 킬로그램를 섞어 섞어 섞어서, 자, 제가 이 상태를 보여드리면 요렇게, 세상에, 이 흙으로 써보신 분은 뭐라 그래요? 아이고, 그, 저기 쑥쑥이가 제일 좋더라. 자, 소문 다 난 흙이 바로 이 흙입니다. 자, 그리고 어, 자, 베란다에서는 쑥쑥이 이 킬로그램, 소림마사 이 킬로그램를 섞어서 굳혀 보시기 바랍니다. 자, 그 다음에 요, 어머 세상에, 야, 야는 뭐래요?
어, 창흑, 창흑. 자, 구독자님들 요즘에, 어, 이, 어, 이렇게 잘 키우는 아이. 자, 어, 구독자님들께서 이렇게 잘 키우는, 어, 창금이 있습니다. 자, 그리고 저도 종자를 이렇게 만들어 주었지만 이런 아이들은 창금이에요. 자, 창금을 어떻게 잘 키워요? 세상에, 세상에. 자, 제가 창금을 잘 키우는 흙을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창흙이라고 저희 산야초 육십 퍼센트에 나머지 배수 영양을 추가적으로 주어서 이렇게 만들어진 창흙으로 구독자님들께 이렇게 합니다. 내가 해본 경험으로는 창흙을 넣은, 어, 창금이 기가 막히게 잘 크더라. 자, 요 창흙은 이제 지금부터 빨리빨리 소개할게요. 이렇게 키워보는 창, 요렇게 키우는 창금을 구독자님들이, 자, 십 킬로그램에는 창흙을 두 개 정도 넣으면 됩니다. 창흙은 일 킬로그램에 오천 원씩 판매하는데 십 킬로그램 쑥쑥이에 약 두 개 정도, 어, 넣으면, 넣으면, 넣으면 제 생각에는 더하지도 않고 덜하지도 않고 딱 알맞는 그런, 어, 어, 창흙이 됩니다. 자, 쑥쑥이 한 번만 다시 정리할게요. 이 킬로그램는 오천 원입니다. 쑥쑥이. 오 킬로그램는 만 원입니다. 십 킬로그램는 이만 원. 쑥쑥이만 구매 고저하시면 한 박스에 택배비를 사천 원, 두 박스다 그러면 팔천 원입니다. 택배비를 각자 내는 겁니다. 자, 이렇게 얘 오 킬로그램짜리. 그리고 제가 지렁이 백 퍼센트 <laughs> 분변토는 예, 삼 킬로그램에 만 원씩 추가적으로, 어, 넣었는데, 예, 아가. 어, 너무 어린 아가인데 내가 키우고자 할 때는 저도 지렁이 분변토를 조금씩 씁니다. 자, 그 다음에, 어, 아까 창흙 소개했었잖아요. 창흙은 십 킬로그램에 두 개 정도, 어, 일 킬로그램짜리 두 개 정도 넣으면 제 생각에 아주 딱 알맞는, 어, 창, 어, 금 흙이 된다고 제 생각에 합니다. 자, 그 다음에 제가 추가적으로 필요한 거, 어, 영양제 필요하다고요? 자, 비타민. 오, 어, 맞아요. 비타민이고, 어, 소자는 오천 원, 대자는 만 원입니다. 칼슘은, 어, 석화를 갈아서 만들었습니다. 석화 갈아서 만들어서 키로에 사천 원입니다. 자, 그리고 아이고, 아른거려라. <laughs> 자, 그 다음에 요 다육이볼 소자는 제가 잎꽂이 할 때 사용합니다. 어, 이 킬로그램에 칠천 원. 어, 다육이볼 중자는 복토할 때 사용합니다. 이 킬로그램에 칠천 원. 맞습니다. 그리고, 어, 화분이 커지면 십이 센티미터, 십오 센티미터 이상이 되면 맨 아래에다가 저는 가벼운 돌 경석을 깔아요. 경석이 얼마예요? 일 점 오 킬로그램가 사천 원입니다. 그 다음에 아니야, 나는 복토를 예, 중립으로 하겠다 그러면 중립은 오 킬로그램 오천 원. 소림마사를 추가적으로 쓰겠다. 오 킬로그램 오천 원 맞습니다. 그리고 이 킬로그램 필요하신 분은 따로 이 킬로그램 이천 원, 소림마사 이 킬로그램 이천 원, 중립마사 이 킬로그램 이천 원이 맞습니다. 자, 그리고 구독자님들, 제가 초보맘 시절에 요런 아이들 파는 데가 가장 어디 있는지가 궁금했어요. 아이고, 그러게. 자, 빨리 갑니다. 에, 흰색 사각 구 호짜리 구 센티미터를 말해요. 예, 지름이 가로 세로가 구 센티미터예요. 어, 높이도 구 센티미터겠죠. 자, 이렇게. 어머 세상에. 자, 이렇게 생긴 구 센티미터짜리 예, 사각 이, 이렇게 하시면 돼요. 자, 흰색 사각 구 호짜리 열 개 만 원입니다. 열 개 단위로 판매합니다. 자, 흰색 사각 십이 호짜리 열 개 만 오천 원. 흰색 사각 십오 호짜리 열 개 이만 원. 자, 구 센티미터, 십이 센티미터, 십오 센티미터라고 보면 됩니다. 어, 제가 혹시 요 근간에 우리 다 농장에 오신 분들은 이제 <coughs> 검정색에서 하얀색의 분으로 바꾸는 과정이에요. 자, 그 다음에 나는 더 큰 게 필요하다. 제가 이 보라색하고 연두색은 기가 막히게 <laughs> 어, 맞춤으로 만들어서 구독자님께 제가 사용하고 써보니 좋아서 소개합니다. 자, 보라색 원형 십오는 천오백 원, 다섯 개 하면 칠천오백 원. 보라색 십칠, 예, 하나에 이천 원, 다섯 개 하면 만 원입니다. 보라색 이십, 하나는 이천오백 원, 다섯 개는 만 이천오백 원. 색상은 나는 보라 할 거냐, 이게 보라인데 영상으로 다 흰색하고 구분이 되죠? 보라 맞잖아요. 자, 그 다음에 연두색은 똑같은데, 예, 색상만 보라 달라 연두 달라 하면 됩니다. 자, 흰색까지 다 같이 볼까요? 흰색은 사각이에요. 구 호, 십이 호, 십오 호. 보라는 십오 호, 십칠 호, 이십 호. 자, 사진 찍어서 저한테 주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에, <laughs> 마지막에. 자, 어, 깔망. 예, 깔망은, 어, 맞아요. 그 도자기 화분 구매하면 제가 다 드리지만 따로 추가적으로 구매하면 만 원이, 아니, 천 원, 천 원. 한 장에 천 원입니다. 자, 그리고 삽목판은 이렇게 구멍이 뚫리는 거를 삽목판이고, 구멍이 없는 물 준, 물 관수하는 거는 저면통이에요. 자, 삽목판 삼십칠 곱하기 오십삼은 사천 원, 저면통은 삼십칠 곱하기 오십삼이 오천 원. 자, 이렇게 해서 제가 그 요즘에 에, 그 맞아요. 나는 농부다 출연하고서부터 그 흑사장님을 많은 분이 찾아서 흑사장님이 오늘 <laughs> 출연해서 전격 소개를 했습니다. 예, 꼼꼼하셔서 어머, 워낙 꼼꼼해서 잘 만드는 에, 쑥쑥이 영상 에, 특별히 구독자님들께 소개해 드렸어요. 건강하고 즐거운 다육생활 하시기 바랍니다.